DTP 세계 최초 건강 24시 편의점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이찬석 창업주는 이번에 추진되는 24시 건강식품 편의점 사업은 공정성, 기업윤리, 미래가치, 혁신성, 기업가치, 시장진입, 해외진출, 유통의 효율성, 제품의 안정성, 소비자보호환경, 제품의 질적 개선, 유통의 인프라 구성, 공정한 가격, 안전한 검진제도, 식품의 소비자 신뢰 확보 측면에서 매우 선진화된 유통의 혁신을 달성할 수 있는 획기적인 방안이라고 전하고 식품업체들의 많은 참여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자본이 없다고 해서 제품이 비활성화되고 은둔적인 시장에서 판매를 해야 하느냐며 공정한 룰을 택해 집단협업 환경을 구축하여 소비자와의 폭넓은 관계망을 형성하고 세계시장에 진출하는 기회를 갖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찬석 DTP 창업주는 그동안 건강보조식품은 유통마진과 단계를 줄이지 않는 영업방식으로 인해 소비자는 비싸게 구입하고 제조사는 유통회사에 헐값으로 넘겨야 하는 불합리한 구조 속에 갇혀 있었다고 전하고, 이제는 건강식품도 소비자와의 직접 거래를 할 수 있어야 한다면서 DTP는 이러한 폐단을 벗어나서 건강식품 유통의 혁명을 이룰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찬석 창업주는 좋은 제품은 발굴하고 질 낮은 제품은 시장에서 퇴출시키는 방법으로 건강식품의 질적 양적 성장을 꾀하며 이러한 방식을 통해서 식품의 질적, 양적 성장을 앞당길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DTP는 우선 500개의 업체를 선정하고 각 식품회사에서 25명의 조장 리더를 선발하고 선발된 이들이 각 조합원의 출자금을 관리토록 하는 등 매장 개시 시에 투입되는 자금은 DTP는 일체 관여를 하지 않는다고 전하면서 조금도 손실 없이 지속적으로 매장을 개설해가는 방법이기에 참여하는 식품회사는 큰 기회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김덕원 한국경영자협회와 이공숙 아시아가수협회 이사장, 혼합의 국제비즈니스클럽이 함께하며 인테리어는 이철용 전진산업이 맡기로 했습니다.